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선생님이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의 연속선상에 수직선을 한번 그리고요. 예, 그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1904년부터 시작해서 결국에는 러일 전쟁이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시작점이 됩니다. 그래서 러일 전쟁이 이제 시작하죠. 러일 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조선의 그 당시 대한제국의 경우는요, 어떻게 보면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다라고 해가지고 국외 중립을 선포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국외 중립국을 선포했다, 선언했다. 하지만 일본은 여기에 개의치 않고 러시아를 선제 공격하게 되죠. 그래서 여순, 뤼순항에 있던 러시아 함대를 공격하게 되면서 러일 전쟁이 발발하게 됐다. 거기에는 어떻게 보면 일정 부분 미국과 영국이 뒤에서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어쨌든 러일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곧바로 일제는 러일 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한일 의정서다라고 하는 걸 맺었다라고 했죠. 한일 의정서. 그래서 한일 의정서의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다라고 하면 군사적 요충지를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군사적 요충지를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여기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거고, 그 이후에 이제 1차 한일협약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1차 한일협약을 맺었다. 그리고 이 1차 한일협약의 주요된 내용은 이제 이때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조선의 정치에 간섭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고문정치다라고 하는 것이죠. 고문정치다라고 해서 조선에다가 재정고문으로서 맥아더, 그 다음에 외교고문으로서 미국인 출신의 스티븐슨을 파견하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정고문으로서 일본인 맥아더, 그 다음에 외교고문으로서 미국인 스티븐스를 파견하게 되면서 고문정치를 실시했던 게 1차 한일협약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때까지가 이제 1904년의 내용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1905년으로 넘어오면서요. 1905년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일제가 어떻게 보면 러일 전쟁에서 이제 승기를 장악하게 되는 것이죠. 승기를 장악하면서 기존의 청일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조선을 침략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러시아 등의 서양 열강들이 이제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러일 전쟁에서 승기를 완전히 장악한 이후에 주변에 한반도 주변에 어떻게 보면 한반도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국가들에게 이제 조선은 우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조선의 지배권을 승인받는 다양한 조약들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의 지배권을 인정받게 됐던 다양한 조약, 대표적으로 미국과 관련돼 가지고 가스라 태프트 태프트 밀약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필리핀을 미국이 가져가는 대신에 조선에 대한 지배권을 인정받았다. 이건 미국과 관련돼서 일본이 맺은 조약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제2차 영일동맹이다라고 해서 영일동맹이다라고 해서 이건 영국과 맺은 것이죠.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그 전에 1차 영일동맹은 1902년도에 맺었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2차 영일동맹 당시에 인도는 영국이 가져갈 테니까 이제 한반도의 지배권을 일본이 가져가라라고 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러일전쟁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포츠머스 조약이다라고 하는 걸, 포츠머스 강화 조약 또는 포츠머스 조약이다라고 하는 걸 러시아와 맺게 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조선의 지배권을 이제 인정받았다. 이렇게 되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주변에 이제 뭐 눈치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의 외교권을 가져가게 되는, 그죠? 2차 한일협약을 그 이후에 맺는다. 2차 한일협약이다라고 하는 걸 맺게 되죠. 이게 바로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을사조약 또는 을사늑약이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여기다가 을사조약이다. 이게 바로 1905년에 맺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을사조약의 또는 2차 한일협약, 을사늑약의 주된 핵심 내용은 통감부를 설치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통감부를 설치하겠다라고 하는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뭘 가져간 것이다? 외교권을 박탈해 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국권을 굉장히 정말 침해한 내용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저항한 우리의 다양한 움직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을사늑약에 저항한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을사늑약에 저항했던 다양한 움직임들이 뭐가 있었느냐? 대표적으로 헤이그 특사 파견. 그죠? 네덜란드 헤이그에 있었던 만국평화회의 때 을사늑약의 부당성을 알리기 위해서 이준, 이위종, 그 다음에 이상설이다라고 하는 특사를 파견했다라고 하는 거죠. 고종이 이걸 파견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뭐 그 다음에 민영환이라든지 이런 당시 국가에 있던 관리도 고위 관료들이 상소를 놓고 이제 상소를 쓰고 자기 어떤 글을 쓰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자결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장지연의 시리아 방송대곡 있죠. 방송대곡. 자, 그 다음에 나철 오기호를 중심으로 했던 오적암살단, 뭐 이런 것들이 오적암살단의 활동, 나철과 오기호다.
이런 활동들이 어떻게 보면 2차 한일협약, 을사늑약에 저항해서 일어난 사건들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다가 이제 결국 헤이그 특사 파견이다라고 하는 거, 요거 때문에 당시 고종이 1907년에 강제로 폐위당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1907년도에 맺었던 조약, 1907년도에 맺었던 조약이 바로 정미년에 맺은 7가지 조약이라서 정미7조약 또는 한일 신협약이다라고 하죠. 다른 말로 정미7조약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한일 신협약의 어떤 주요 골자, 주요 내용은 이제 차관정치예요. 통감부의 통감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각 부의 차관들을 어떻게 보면 일본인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차관정치, 그리고 이제 군대 해산이다라고 하는 거죠. 군대 해산이다라고 하는 한일 신협약의 어떤 부속조약에 나타났던 내용들이 이렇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1909년도, 그죠? 1909년도에 대해서 기유각서다라고 하는 사법권 박탈이 일어나고, 그 이후에 이제 1910년도에 가서 한일 병합조약으로서 우리의 주권이 빼앗기게 되고 침해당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권이 박탈당한 것이죠. 우리의. 그리고 이제 조선에다가 총독부를 설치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어떻게 보면 국권 피탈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냥 당한 것이 아니라 저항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인 저항이다라고 하면 바로 항일 의병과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